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사재기가 웬 말입니까? 사재기가 아니라 당장 먹을 음식도 지금 참, 저 같은 경우에는 렌트를 하고 혼자 있기 때문에 방 한 칸 있는 그런 주거 환경에서 물건을 사다 재워놓을 수 있는 장소도 없고 또 미니 냉장고를 쓰기 때문에 아시잖아요. 까만 거 냉동실 진짜 작고 한 칸 서랍도 안 되는 거 뭐 넣어서 오래 보관할 만한 음식 보관할 장소가 없어요. 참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이 정말 그때그때 살아가는 거잖아요. 뭔가 비축해 놓고 몇 달, <laughs> 몇 달도 멀리 느껴집니다. 몇 년, 이렇게 미리 미리 준비하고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린 대부분 그때그때 살잖아요. 길게 보면 한 달, 한 달, 한 달 이렇게 살잖아요. 그죠? 이런 우리에게 갑자기 닥친 이런 어려움들 정말 어떻게 제대로 준비할 수 있겠습니까? 조금 전에 제가 미국인 식료품점에 가서 세 번째 가게인 거예요. 오늘 아침에 새벽 기도도 제가 제대로 드리지도 못하고 왜냐면 늦게 가면 또 없을 것 같아서 물건들이 그러고 갔는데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휴지 같은 거는 휴지 살 생각도 못하고 있고 뭐지? 계산하는데 미국인 한 분이 그러는 거예요. 제 앞에 있는 사람 <laughs> 그러는 거예요. 제가 먼저 말을 걸었죠. 늘 그러듯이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그랬더니 그분이 믿음의 말을 하는 거예요. 성경 구절 하나를 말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좀 이렇게 알고 보니까 나름 그분도 이렇게 격려를 하는 거였는데 서로 목사라 그러더라고요. 목사님들 지금 문을 닫고 있다. 다 사정이 그렇잖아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교회가 문을 닫고 있고 그래서 목사님들도 힘들 거예요. 교회 직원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헌금이 안 들어오니까. 근데 보통의 경우에는 미국의 중형 대형 교회들은 그런 거 있습니다. 그러니까 헌금을 온라인으로 자동 이체라고 하나요? 그리고 사람들로 하여금 은행 계좌를 통해서 보내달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제가 헌금하고 십일조 하는 사람이지만 그게 조금 너무 인간적이고 너무 사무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주의 전에 가서 내가 헌금을 직접 하는 거, 그것이 좀 더 이렇게 제 믿음의 행위로 생각되고 정말 그랬는데, 이거를 그냥 우리 공과금 내듯이 그냥 사무 처리를 한다는 게 교회에서 그렇게 편리하게 그런 하는 건데 조금 뭔가 이렇게 느낌이 그래요. 은혜롭지 못해요. <laughs> 그렇잖아요. 근데 저희 교회 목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이제 교회를 임시적으로 문을 닫게 되면 아무래도 예배가 없게 되고, 그러면 사람들이 헌금을 할 기회가 없잖아요. 그러면 교회가 헌금으로 운영이 되는데 좀 분명히 경제적인 타격이 있을 거예요. 근데 사람은 안 나오지만 그걸 교회를 생각해서 이렇게 헌금을 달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헌금을 이렇게 그 생각해봤거든요, 제가. 분명 교회도 좀 재정적으로 좀 타격이 있을 텐데, 왜냐면 운영을 계속 해가야 되고 세도 내야 되고 막 그렇잖아요. 그랬는데 어떻게 그 헌금 없이 교회가 어떻게 운영을 해 나갈까 그 생각 해봤거든요. 우리 각자도 솔직히 지금 힘들잖아요. 각자도 직장이시고 막 지금 물가도 올라가고 있고 이런 상황이고, 그런데 나가지 않는 교회에 헌금을 드린다는 게 쉽지도 않고 거기까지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없고 막 그렇잖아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할까 생각했는데 우리 목사님은 그러시더라고요. 다들 그렇게 자동 이체하고 하지만 우리는 그런 식으로 받지 않겠습니다. 그러셨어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신앙적 양심으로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서 저는 좀 마음속으로 좀 감동이 됐어요. 근데 지금은 다 어려울 때입니다. 다 어려울 때인데, 근데 정말 세상 자체가 그렇습니다. 세상 자체가 너무나 힘든 세상이에요. 물질이 최고인 세상이니까 물질의 타격을 받으면 이렇게 삶이 갑자기 막 휘청거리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우리 육신도 뭔가 음식이란 물질적인 것을 취해야만 되고, 그러니까 돈과 직결되고, 그러니까 정말 건강 문제도 막 우리에게 위협하고 있지만 또 이 부차적인 이 재정난, 그러니까 돈 문제, 이거 생존에 직접 관계된 거잖아요. 이렇게 수입이 없으면 갑자기 이렇게 수입이 거둔이 끊어지면 달세를 내지 못해서 이렇게 쫓겨난다거나 그러면 정말 홈리스가 된다거나 여러 가지 상황도 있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근심 걱정이 막 몰려옵니다, 당연히. 근데 정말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에요. 그럴수록 우리가 정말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되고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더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겠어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정말 힘든 때, 막 성경에도 어느 시기인지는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지만 구약의 어디를 보면 그때 famine, 뭐라고 하지, 기근, 가뭄, 근 이런 때 사람들이 많이 굶어 죽고 그럴 때, 뭐 전쟁 났을 때도 그럴 수도 있고, 그죠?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잖아요. 그랬을 때 희망이 없잖아요. 그때는 뭐 돈이 있어도 사 먹을 수 없고 <laughs> 막 그런 상황. 그죠? 여러분, 전쟁이 났다 생각해보세요. 나는 여전히 좋은 집에 살고 있고, 막 이렇게 재산이 많아, 은행에 돈이 많아, 또 집에 이렇게 돈 금고에 돈이 막 쌓여 있어. 그래도 전쟁이 났다 하면은 내가 물건을 사러 가야 되는, 내가 음식을 사러 가야 되는데 그 음식 사러 가야 될 그 가게가 폭격을 맞았어. 그 셧다운 됐어. 그러면은 사 먹을 수 없는 거잖아요. 돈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또 뭐 지금 코로나 사태도 그렇잖아요. 차를 몰고 사람들이 자유롭게 다닐 수 없잖아요. 예, 정말 나가게 돼 있으면 차가 있어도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그런 상황도 있고. 그러니까 돈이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세상은 원수 마귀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돈으로 막 사람을 막 옥죄입니다, 진짜. 돈이 없어도 사람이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많은 번 타격받잖아요. 결과적으로 사람들은 그 정말 어쩔 수 없는 그 염려, 생활고 때문에 죽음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우리가 어느 때보다 지금 생각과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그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재난의 때에, 아무 희망이 없는 때에 이제 음식이 없어. 사람들이 막 옆에서 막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까마귀를 통해서 음식을 갖다 주고 그런 이야기 있거든요. 기적이죠. 까마귀가 무슨 <laughs> 인간의 사정을 알아서 음식을 물어다 줍니까?
In 1/2 mile, turn right before the shower.
그런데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 까마귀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이신다는 거죠. 까마귀가 뭘 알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까마귀를 통해서 그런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먹이시고 살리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너를 잊지 않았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 필요를 다 알고 있다. 너를 보호해 줄 거야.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 형편을 보면 희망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우리 조건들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Turn right at the traffic light.
근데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겨낼 수 있고 피할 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피난처시기 때문에.
In 3/4 of a mile, turn left on Blue Spruce.
또 잘 보시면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삶 속에 기적들이 많이 경험되어지는데 특히 다 기도하는 사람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기도를 듣고 환경을 변화시키시거든요. 문제들을 해결해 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희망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한탄하고 막 이렇게 슬퍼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막 술 마시고 막 이렇게 막 뭐라고 할까, 그 인간적인 방법으로 막
In 1/4 mile, turn left on Blue Spruce Avenue, then take the third left.
해결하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 이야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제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데 막막한 상황에서 그 누군가를 통해서 막 음식을 갖다 주고 막 그런 이야기. 저도 사실 그런 경험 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저를 모르는 사람이 박스 가득 이렇게 음식을 가지고 집 앞에 갖다 주는 그런 경우 있었어요. 제가 싱글맘일 때. 그리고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 있거든요. 한 과부가 있는데 아들 둘 데리고 있는 과부가 있는데 그 과부가 이제 남편도 죽고 막 이제 거기도 아마 가뭄과 기근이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먹을 것도 없고 막 희망이 없어요. 이제 집에 남아있는 음식도 없어요. 그래서 이제 남은 게 뭐지, 말하자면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떡을 구울 수 있는 그런 쌀가루인가 밀가루인가 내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런 그 분말이 조금 있었고 기름이 조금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 요리를 할 수 있는 그 식용유 같은 거겠죠. 그게 조금 남아있고 그거 한 번 한 개밖에 없어요. 세 사람이 먹고 이게 그거 끝나면은 이제 굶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 그 정도로 정말 열악한 상황, 절망적인 상황인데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푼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 선지자를 보내셔가지고 이 사람들이 마지막 음식, 마지막 만찬을 그 선지자에게 주라는 거예요. 그 너무나 어처구니 없는 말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불란지 부채질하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 여자분은 믿음으로 그걸 받아들였고, 뭐 그래서 그 음식을 그 사람한테 준 거예요, 선지자한테. 그리고는 하나님이 그러니까 그 여자분 과부의 믿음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테스트하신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는지 끝까지. 그리고는 동네방네 가서 이렇게 기름병을 빌려오라. 거기다가 기름을 채워라, 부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정말 어떻게 보면 황당한 이야기잖아요. 빌려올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많이 빌려와라. 하나님이 그걸 채워주시려고 그랬던 거죠. 근데 이 사람은 그걸 믿지 못하고 그냥 나름 가서 빌려왔어요. 빌려오니까 집에 있는 기름으로 부어라. 그 병들에 다 부어라. 그러니까 남아있던 기름이 얼마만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많지는 않았겠죠. 그걸 가지고 붓는데 그 예수님이 첫 기적을 일으킨 가나안에서의 결혼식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기적이 있잖아요. 마치 그것처럼 기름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기름이 계속 나와서 빌려온 모든 병에다가 다 채워진 거예요. 이제는 다 채워졌어요. 그래도 계속 나오는데 이제 기름병이 없는 거예요. 더 받을 수 있는 기름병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름이 탁 멈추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 병들을 가지고 나가서 팔아서 돈을 벌어라 이런 거예요. 그 돈으로 먹고 살아라. 그러니까 그 기적이잖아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 한 끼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엄청나게 그 사람들 그 고난을 피할 수 있게 했어요. 그래서 그 기간 속에서 그 가정이 살아남았다는 이런 기적들, 신화 같은 이야기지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초자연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런 기적을 지금도 일으키십니다. 우리가 위기 가운데 지금 지나가고 있지만 좀 그래서 막 이렇게 두렵고 떨려요. 그렇지만 오히려 이 위기 상황이 우리로 하여금 겸허하게 하고 하나님께 깊이 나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를 축복의 기회로 삼기를 바랍니다. 힘내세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축복합니다.